이필모 나.혼.산 연애의 맛에서 결혼, 신동엽이 권한 다음 예능 계획표. 인생 술집 MC들이 이필모에게 예능 프로그램 계획표를 세워주었다. 28일 오후 방송된 TVN 뉴 인생 술집에서는 뮤지컬 그날들의 주역 배우 서현철, 이필모, 온주완이 게스트로 출연했다. 이날 방송 초반 핫토픽은 역시 이필모의 결혼이었다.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연애의 맛 출연자로 만나 결혼까지 골인한 이필모와 서수연. MC들은 처음에 나 혼자 산다 출연 후 연애의 맛으로 결혼까지 했으니 그 이후는 정해져 있다라며 TV조선 아내의 맛에서 KBS2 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 SBS 동상이몽 순으로 출연하라고 권했다. 이어 신동엽은 나중에 아들이나 딸이 결혼 안 하면 뉴스까지 출연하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. 방송에서 연애 결혼 과정이 노출되면 부담스럽진 않은지에 대한 질문에 이필모는 전혀 그런 생각은 안 해봤다고 답했다. 옆에서 듣던 온주완 역시 뮤지컬 연습 때 연애의 맛 출연 중이었는데 진짜 좋다고 하더라. 그때부터 느낌이 왔는데 이렇게 빨리 결혼하실 줄은 몰랐다고 말했다.